은행, 제가 이 기금 대출하고 전부 대출을 이제 정리한 거예요. 허그에서 하는 대출은 종류는요, 디딤돌 대출과 신혼부부 대출이 있습니다. 그래서 디딤돌 대출 종류는요, 일반, 신혼부부, 생애 최초, 신생아 특례 요렇게 네 가지의 디딤돌 상품이 있어요. 그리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신혼부부 대출이 또 따로 있습니다. 디딤돌 생애 신혼부부가 있고요. 생애 최초 신혼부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국주택금융공사는 보금자리론이라고 했잖아요. 일반 보금자리론 또는 생애 최초 보금자리론이 있고요. 일반 은행에 또 일반 대출, 생애 최초 이게 있어요. 그러면 얘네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뭐가 그렇게 다르냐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.
음.
보면 우리가 카드사가 굉장히 많잖아요.
네.
그러면 허그나 주택금융공사 일반은행 얘네는요, 카드사라고 생각하면 돼요.
음.
삼성카드, 현대카드, 뭐 신한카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카드사에서 다 상품이 다 혜택은 똑같은 거 많잖아요, 여러분.
음. 뭐, 시- 음. 네.
근데 여기 상, 이 대출 상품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.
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요, 내, 어, 내 상황이 어떤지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네.